알아두면 쓸데있는 체대 입시 잡학사전. Yo, what's up?
요왔어!
<laughs> 시작하기에 앞서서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화여대 19학번 김예슬입니다.
본인의 실기 기록.
아, 본인의
우리 김예슬 선배가 이렇게 자신 있게, 아니 당신 기록이 어느 정도인데 이렇게 이대를 얘기하는 거야? 대표로 얘기하는 거야? 궁금해하는 우리 학생분들, 구독자분들이 많을 텐데 본인의 실기 기록 한번 얘기해 준다면.
네.
자, 10m부터.
10m 왕복 달리기는 9초 3.
오, 9초 3.
네.
자, 그리고 medicine ball은?
B등급 던졌습니다. 네.
B등급. 자, 그리고 나서 제자리 멀뛰기는?
242 뛰었습니다.
혹시 지금 잠깐 제발 보여줄 수 있어요? <laughs> 자, 제가 또 네네, 조회수를 좀 한번 끌어올려보고자 실기 전날 우리 학생이 실기 보기 전에 무엇을 생각해야 될지 한 단어로 짚어주는 시간 지금부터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무거워요.
제가 그러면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 10m 왕복 달리기, 우리 학생들이 지금 전날이라서 가장 중요한 것만, 진짜 알면 쓸만한 가장 중요한 정보만 필요하기 때문에 한 단어로 얘기해 주세요. 첫 번째, 10m 왕복 달리기입니다. 자, 10m 왕복 달리기, 이화여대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한 단어로 이야기한다면?
콘입니다.
코!
올해부터 갑자기 콘으로 바뀌어가지고 네, 바뀐 거 영상을 잘 보면서 학교 홈페이지에서 또 업로드 해줘가지고 그 영상을 잘 보고 미리 숙지하고 가면 잘할 것 같습니다.
오. 어. 어.
<laughs>
다 처음이라서 앞에 있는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봐야 되겠다.
아, 저희가 그 막아놔가지고 볼 수가 없어요.
비공개.
네, 네. 앞에서 먼저 하는 친구의 발소리만 들을 수 있어요.
아, 그럼 발소리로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게 한번 잘 가늠해봐야 되겠네요.
<laughs> 네, 네. <laughs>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는 medicine ball이 있죠? 이대 친구들이 medicine에서 정말 생각해야 되는 거 많겠지만 그 중에 선배님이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하나, 둘, 셋.
파울!
아, 파울!
저희는 일단 무릎을 굽히지를 못해서 네.
무릎은 펴고 그리고 나서 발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그러면 던지고 나서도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작년에는 반동 때문에 나중에 조금 떨어지는 거는 괜찮다고 하셔서 편하게 던졌습니다.
그럼 이거는 학생들이 볼 수 있나요? 그 앞에 있는 친구들이 하는 거.
네, 메디신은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앞에 있는 친구들이 발 뒤꿈치를 어떻게 가져가는지를 잘 유념해서 임기응변을 잘했으면 좋겠네요.
네네. 네, 그쵸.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 제자리 멀리뛰기가 있죠.
야.
자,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우리 선배님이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몸풀기? 네네.
몸풀기. 자, 왜 몸풀기인가요?
저희가 몸풀기 시간을 많이 안 줘요.
아, 그 기록 재기 전에.
네네. 다 앉아있는 상태에서 바로 다음 사람만 일어나서 몸을 풀 수 있는데, 그러니까 미리 대기하면서도 몸을 계속 스트레칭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선배가 아주 기가 막힌 이대 또 실기 변별력 높잖아요.
네, 맞아요.
그 과정 속에서도 합격을 했던 선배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쓸만한 정보 제가 확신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마지막으로 본인의 후배가 될 수 있는 친구들에게 실기 잘 보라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얘기해 준다면.
평소 때 하던 것처럼 떨지 않고 가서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떨지 마세요. <laughs>
자, 우리 마지막으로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면서 오늘 첫 우리 데뷔 무대인 알쓸체잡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